자, 안녕하세요. 페이퍼킹입니다. 자, 오늘은 156일차 첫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크램블 댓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크램블 35.109초입니다. 자, 두 번째 스크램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크램블 댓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스크램블 42.972초입니다. 자, 나누기 3은 자, 그럼 오늘 평균은 26.027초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156일 참을 했고요. 감사합니다. 재밌고 훌륭한 영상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